안녕하세요. 먹방 어린이 쪼꼬미입니다. 오늘은 한번 만두를 먹어볼 건데요. 먼저 만두 소개를 해드릴게요. 이거는 고기, 고기 만두고요. 이거는 고기 왕만두예요. 꽤 크죠? 근데 저는 만두를 엄청 되게 좋아해가지고 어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만두가 터졌어요. 터져도 맛있네요. 언니 왜 뺏어 먹어? 여러분들, 언니가 제 고기만두를 뺏어 먹었어요. 이거를 이제 이 고기만두를 먹었으니까 고기 왕만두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호빵 같죠? <laughs> 여러분, 보셨어요? 그 고기 왕만두를 언니가 뺏어 먹었어요. 이거를. 언니가 저한테 이걸 던졌네요. 이건 언니가 쓰고 다니는, 쓰고 다니는 그 안대예요. 한번 써볼까요? <laughs> 음, 나머지 먹고 싶네. 오늘은 배불러서 요만큼만 먹을게요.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 꼭 눌러주시고요. 이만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